But you got me.
네, 두시타치를 콜트쇼 사연 진품 명품. 최근 들어 할아버지들의 싸움 사연이 많이 나와 저도 올려봅니다. 저희 할아버지는 평소에
저급한 미생물들이나 주먹으로 싸우는 거요. 어? 사람이라면 적어도 이 입으로, 이 말로서 말이요, 상대방을 제압하는 거요. 어?
하시며 자신은 태어나서 단 한 번의 싸움도 져본 적이 없다고 강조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께 보약을 갖다 드리려고 경로당에 가고 있는데 입구에서 할아버지의 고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수많은 할머니들에게 둘러싸인 할아버지와 평소 다른 할아버지들 사이에서 자신의 유식함을 자랑하시던 김 할아버지가
야! 아이고 나 진짜
서로 대치한 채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어요. 싸움의 원인은 할아버지께서 평소 자전거를 주차해 놓으시는 자리에 김 할아버지께서 먼저 주차한 거였습니다.
야! 이 원숭이 엉덩이가 퍼리지도록 맞을 놈아! 여기는 내 전용 자전거 주차 자리요! 시방 뭐하는 거야 인마! 어? 네가 나한테만 도전하는 거요? 아이고 나 진짜 이 친구 아주 우이도 경이네. 속위에 경일게 아주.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 아주 못 쓰겠구만. 다른 곳에 주차 자리가 많은데 왜 이렇게 정중지와야?
순간 할아버지가 갑작스런 사자성어의 등장에 <laughs> 당황하시며
뭔 개소리여! 가유패소, 향지청금, 별 쓸데없는 거에다 힘 빼지 말고 행동이나 잘하라고. 권수유투처럼 나대지 말고. 뭐?
순간 굳어버린 할아버지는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으려고 했지만 김 할아버지의 유식한 사자성어 공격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싸움은 김 할아버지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구경하던 할머니들은 김영감이 멋지구먼. 한영감이 김영감한테는 상대가 안 돼요 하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생애 첫 패배를 당하신 할아버지께서는 복수심에 한동안 집 밖으로 나오지 않으셨어요. 끼니도 걸으시고 엄청 두꺼운 책들을 쌓아놓고 조그만 수첩에 뭔가 열심히 적고 계셨어요. 대충 보니 서양 철학, 서양 사상가들 등등의 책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결심한 듯 일어나셔서 경로당으로 향하셨어요. 역시 예전 할아버지 자전거 주차 자리에는 덕하니 김할아버지의 자전거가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잠시 자전거를 바라보시더니 굳게 마음을 먹고 경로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김영감 나와!
구석에서 화투를 치던 김할아버지는 여유롭게 일어나며
권토중래 하고 싶어서 이렇게 도전하나 본데 한영감 조용히 집구석이나 들어있지 뭐하러 나왔어?
과연 사자성어로 도발하셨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도 더 이상 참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르네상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내 말에 보편적 진리가 있으니까 조용히 따라 나와. <laughs> 순간 그 말에 표정이 굳으신 김영감님.
아니, 우공이산 이렇게 막무가내로 나온다고 <laughs> 해결될 것 같은가?
내가 소크라테스요. 어? 스스로 무지를 지각하고 진리를 추구했다. 가마 개성을 꽃 피우기 전에 관에 들어가고 싶냐? <laughs> 자전거 안 추워?
얘부터 공자가 말하길
슈바우처가 개고기 먹는 소리 하고 있네. 어? 김영감, 내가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길 바라는 건가? 그런 건가? 어? 충실한 삶 속에서 인간의 궁극적인 가치를 찾아줘! 어? <laughs> 할아버지는 주머니에서 송곳을 꺼내 김할아버지의 자전거 뒷바퀴를 여러 번 찍어내리더니 이 자리는 나에 의한, 나를 위한 자리요! 알겠나? 할아버지는 마무리로 링컨의 명대사를 읊으시며 김할아버지를 몰아붙이셨고 결국 김할아버지는 바람 빠진 자전거를 끌며 집으로 굴욕적인 뒷모습을 보이셨습니다. 할아버지는 그런 김할아버지의 뒷모습에 손가락질을 하며 마치 해리포터가 볼드모트에게 마법을 주문하듯이 외쳤습니다. 소크라테스, 플라톤, 데카르트, 쇼펜하우어! 그 모습에 할머니들은 과연 한영감은 신비롭구만, 한영감이 멋지구만. 할아버지는 그런 할머니를 대동한 채 왕자의 걸음으로 경로당에 다시 입성하셨습니다.